안녕하세요. 짱쌤 영어 장현호 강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유용하고 재밌는 그러한 영어회화 문장 도전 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하고 영어회화 영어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은 왕초보도 할 수가 있고 토익 구백구십 점도 할 수 있는 그런 영어회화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넌 구제불능이야. 아하, 어디서 많이 여러분들이 연습한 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지난번 연습 때 여러분들하고 이미 학습을 했죠. 그는 통제 불가능이야. 어떻게 했습니까? 복습 들어갑니다. He's out of control. 기억나세요? He's out of control. He's out of control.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도 하나 더 드릴까 합니다. You are impossible 이라고 합니다. You are impossible. You are impossible. You are impossible. 말 그대로 impossible이 불가능한인데 너는 불가능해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you are impossible 하면 구어적으로서 너는 구제불능이야. 너 어쩔 수 없구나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You are impossible. You are impossible. 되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넌 구제불능이야. 너 어쩔 수 없네. 너 정말 형편없네 라는 영어입니다. 그러면 절망적인 말고 희망이 있다라는 거 혹시 알고 계세요? 그쵸? hope라고 하죠. 근데 hopeless 하면 절망적인, 형편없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you are hopeless 하면 너는 구제불능이야. 너는 정말 형편없구나. 어쩔 수 없구나. 너 정말 절망적인 사람이구나. You are impossible. You are hopeless. 주변에 여러분들이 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뭐 화가 나시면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쵸? You are impossible. You are hopeless. 되셨습니까? 그러면 여기 말고 오늘은 하나 더 해볼게요. 참견 마세요. 끼어들지 마세요. 라는 영어 회화 문장입니다. 그쵸? 어, 이런 얘기 참 많이 하죠. 야, 끼어들지 마. 참견하지 마. 머물러 있어. Stay out of it. 또는 this 하면 되겠죠? Stay out of it. 근데 발음을 한번 연습할게요. Stay에서 이때 T 발음은 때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stay, stay, stay. 그리고 이건 R자 사운드로 바뀌죠. Stay out of. 그리고 of에서 F 발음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stay out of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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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out of it. 됐습니까? 그러면 이거 말고 여러분들이 뭐 유사하게 쓰이는 건데 stay out of my business 하실 수 있죠? Stay out of my business. 내 일에 끼어들지 마. 내 일에서 빠져서 머물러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Stay out of my business. Stay out of my business. 되셨습니까? 그러면 요거 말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 내 일이나 신경 쓰시지 해가지고요. Mind your own business 하시면 어떤 뜻이 되겠습니까? Mind your own business. 네 일이나 신경 써, 끼어들지 마, 참견하지 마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되셨습니까? 오늘 여러분들하고 연습했던 내용은 뭐 일상적으로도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영어 회화가 되겠죠. 그렇죠? 여러분 이런 영어 회화를 이용해서 여러분들도 영어 회화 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영어 공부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하고 오늘 내용도 마찬가지 복습을 해야 여러분께 되겠죠. 그래서 복습을 시작해 볼게요. 준비됐습니까? 그러면 들어갑니다. 넌 구제불능이야. 어떻게 하죠? You are impossible 됐습니까? You are impossible. You are impossible 되셨죠? 너는 구제불능이야. 형편없어. 어떻게 하죠? You are hopeless. You are hopeless. You are hopeless. 참견하지 마세요. 끼어들지 마세요. 어떻게 하죠? Stay out of this. Stay out of it. Stay out of it. 됐습니까? Stay out of it. Stay out of it. Stay out of it. 또는 stay out of my business. 되셨습니까? 그리고 하나 더. Mind your own busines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오늘 영어 회화도 여러분 앞으로도 해야 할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자, 이 내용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여러분 걸로 이백 퍼센트 연습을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영어 회화 잘할 수 있고 영어도 잘할 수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 제 말을 믿으시고 중얼중얼 중얼 중얼중얼 열심히 영어회화 문장 채널을 이용해서 영어회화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Hey guys, I'll see you next time.